멋있어, 멋져.
시그니처.
너무 귀엽다. 깜찍해. 너무 귀여워.
만나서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되지. 뭐, 뭐 이렇게까지. 난 자신 없어. 그리고.
멜빵 바지를.
아니 너무 심하게 어려진 거 아니야?
이게 뭐 패션이야 이게?
이 패션이 이게 무슨 패션인지 알아?
에?
스트리트 패션이야, 스트리트 패션.
스트리트 패션.
무슨 스트립쇼 아니야? 스트리트 패션.
그러니까 스트리트 패션.
립이 아니고 리.
아 빨리 와. 멋있기만 해.
내 나이에 누가 이런 걸 입어. 자, 다 쳐다보잖아.
이 나이에 이렇게 어울리는 게
마음에 안 드신 분이잖아, 저분. 평생 저런 거 안 입어봤잖아.
귀엽다, 귀여워. 저 아저씨 삼십 대로 보이지 않아요? 보인다. 네, 보여요, 보여요. 거봐, 삼십 대로 보인다잖아.
일하셔, 일하셔야 되니까. 예, 예, 예.
아유.
옛날에 서태지
어떻게 복장이 괜찮아?
물어본다.
학생?
어, 학생! 오빠 학생 같다잖아.
학생이야? 학생, 학생으로 보인다네.
오빠, 중학생, 고등학생 보인다, 고등학생. 어? 아, 하나빠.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이렇게. 어?
젊어 보이긴 한다.
그래, 이렇게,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진짜.
몇 번 칭찬 듣더니
옷이 날개야.
오! 다리 닦고, 오, 스타일로.
영락.
말투도 젊어 보여 그러지 말고 젊어 보여 이렇게 말해봐.
젊어 보여.
그렇지. 젊어 보여.
아니,
난 젊은이에요.
난 젊은이야 이렇게.
어린 친구들은 젊은이라는 단어 자체를 안 쓰죠.
예, 맞아요. 진짜 아예 안 젊다라는 말도 잘
안 쓰죠.
그렇지. 젊어 보이죠?
네, 젊어 보인대.
<laughs> 야, 반응이 폭발적이구나, 폭발적이야.
아니 선배님 이게 복장이 뭐예요? 슈퍼마리오예요?
슈퍼마리오.
늘 칭찬이야 뭐.
슈퍼마리오 또.
아니 그게 아니라
슈퍼마리오.
아, 슈퍼마리오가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이게 저 춤추는 의상을 이렇게 입고 오신 거예요 지금?
깜찍하잖아.
아니, 그냥 아니 밖에서는 뭐 사람들이 젊어 보이고 뭐 난리 났었는데.
고등학생 같대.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솔직하게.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해봐,
그러니까 되게 동네에서 되게 나이 많은 동네 바보 같아요.
미국 정원사 같기도 하고.
할래가
선배님 혹시 이거 맘모스 빵이에요?
진짜 빵 같은데?
여기 빵 안에 들어있는 거 맞죠, 선배님?
어,
칭찬은 칭찬을 해드려야 돼.
어, 아니 저거.
아유.
어, 아니 저거.
아유.
어, 화를
내가 안 쓴다 그랬다고.
선배님 그리고 이 모자는 약간 이렇게 쓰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얼굴 살짝 가리고.
뭐가 중요해?
야, 그거는 저 권상우 씨 소라게 아니야?
권상우처럼.
많이 다르.
A better day when
어 좋다. 어 멋있다.
아니 이게 요즘에 스트리트 패션이라고 그러고 막 그러는데 아유.
스트리트 패션.
그래서
오실 줄 알았는데 약간 의류 수거함에서 <laughs> 계속 하나씩 꺼내서 입으신 것처럼.
원점으로 돌아오신 것 같아가지고 힘이 많이 빠지고 좀 마음이 아프네요.
아니 근데 하나만 일로 와.
너무 맛있겠다.
아니, 잠깐 이리 와봐.
왜, 왜, 왜,
쟤네 왜 불렀어?
쟤네 왜 불렀어?
선배님 다 들리는데.
아, 여기 다 들려요, 선배님.
선배님 이리 와봐.
여기 다 들려요, 선배님.
선배님 이리 와봐.
왜 불렀냐고. 왜? 저희한테 그냥 말씀하시지 왜? 거기서 왜 불렀어? 이렇게 면박을 주시고.
앞다마를
선배님 여기가 무슨 콘서트도 아니고.
바로 옆에 있는데 왜 불렀어요라니요?
선배님 다 들려요.
확실히 젊기 젊어 이 학내형 또래를 그렇게 바로 옆에서 해도 못 알아들어.
귀가 좋네.
아, 왜, 왜 불렀냐고. 바로 옆에서.
다 알아듣는구나.
못 들었지?
춤 좀 돼?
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개그보다도 사실 춤으로.
진짜?
거봐, 내가
저는 약간 개그우먼 중에서도 약간 유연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좀 춤이 되죠.
이 부분은 춤으로 댄스.
팬들이 그걸 기다려요.
저희는 춤으로 다져진 사람들이라 일단 기본적으로 은영이가 저 뭐지?
그래 한번 보자.
유연성이 중요하니까 팔로 줄넘기를 할 수 있어요.
진짜?
팔로. 네.
팔로.
팔로 줄넘기.
팔로 줄넘기.
네. 보여줘.
와.
어, 보여줘.
와.
네. 엄청 유연해가지고.
오, 오,
유연하다 진짜.
저 넘어간다고?
야야야. 오오오오. 야야야. 오오오오.
발 빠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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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거
저는 이거는 안 되는데 이런 각기 이런
각기.
오! 야, 이거 로봇
어디가 꺾여 있는 거지 지금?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게 춤이라고?
아니 왜?
끊어줘야 되는데.
하는 거야. 이제 음악 나오면 이제 맞추는 거지.
아니 춤을 추랬더니 이게 뭐야 이런 거야.
아니 예전에 그
곰 새끼 한 마리가 어슬렁 어슬렁
아니 아니. 브레이크 댄스도 되고 당신이 춤을 못 추니까
진짜 형편없다 형편.
아니야 일부러 못 추는 척 하는 거야. 아유.
그냥 하나만 잠깐.
왜 무슨
또, 또, 또.
선배님 다 들려요.
아니 아니.
바로 앞에서요 그래. 아 가라 그래.
그냥.
다 들려요 선배님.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바로 그냥 저희한테 말씀을 하세요.
아니야 아니야 같이
그냥 대놓고 말씀하세요.
대단히 미안하지만 니들은 안 되겠어.
예. 아 선배님 저기
나는 네. 내가 춤이 좀 약해서 백댄서가 좀 현란하게 이렇게 하면은 그냥 넘어가려고 했더니 니들을
예. 예.
잘한다니까.
아 선배님 저희 출근 시간에 두 시간 삼십 분 걸렸어요 지금. 아, 저,
어,
주한이가 제일 웃긴 것 같아.
제가 춤하면 일가견이 있는
뭔가를 보여주겠어.
보는 눈이 있잖아요. 내가 춤 못 출 뿐이지 보는 눈이 있는데 춤은 아닌 것 같은데 지네들은 또 잘 추는 거로 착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참.
앞으로 수없이 많은 멋진 모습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알았어 알았어.
아이 그만 웃어. 잘하는데 왜 그래.
아니 저희가 제가 생각해 제 생각에는 백댄서들은 의상을 통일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팽현숙 선배님 의상도 준비를 해왔어요.
잘해 아주 잘해. 아. 내 것까지?
네, 저희가 셋이 맞춰야 되니까.
예, 예, 예.
선배님 이거 환복하고 오시면 돼요.
그대로 예, 이거 환복하고 오시고. 예.
빨리 그 저 하고 와 그럼. 아 웃겨라.
어, 근데 팽현숙 선배님은 예쁠 것 같아.
아, 난 진짜 웃긴다.
선배님 사십 주년 진짜로 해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할게요.
정말 돋보이게 해드릴게요.
예, 예.
춤을 못해 진짜 춤을. 근데 굳이 저 여자는 이걸 해야 된다는 게 그게 말이 되니?
아, 왜냐면 선배님
아니 니들 뭐 같이 하는 거 좋아. 그러면 춤이 아니고 다른 거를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거를 하는 게 낫지 않아?
선배님 이 근데 팬미팅에 음. 이 춤과 안무가 정말 꽃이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활용 점정이에요. 진짜 이거를 하셔야 돼요, 진짜.
네.
이게 모든 그 탑스타들이 박보검 씨
누구야?
예.
아니 이분들은 어, 저, 아,
의외의 모습을 보여줘야
네, 그러니까 의외로 코믹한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되게 까네.
아니 배우분들도 꼭
예, 예, 예.
못 해도 돼요.
네.
못 쳐도 사람들이 너무 친근감을 느끼고.
그러니까 선배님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팬분들이 막 울고 막 감동하고 막 난리가 나요. 아니, 아니 진짜 진짜로요.
얼굴 표정 좋아졌어.
아, 다 춤을 추긴 추는구나.
기럭지가 너무 좋아서.
저는 뭐 팬미팅 가본 적도 없었고 이 해본 적도 없었어요. 처음에는 사실은 춤 제- 워낙 저 몸치거든요. 헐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는데 그, 그 영상을 보고 생각을 바꿔먹었죠. 와, 그럼 배우들이 멋쟁이 배우들이 저렇게 보여주는구나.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좀 배우긴 배워야 되겠다 춤을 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게 너튜브에 돌면은 선배님이 다시 또 재기할 수 있는. 와!
우와!
선배님 이거 어때?
오! 잘 어울리세요, 진짜.
제일 잘 어울리세요.
맞아요, 맞아요. 골반으로 내리세요.
맞아요. 선배님
잠깐만, 아니, 너무 너무 내리신데.
이렇게
아니, 선배님.
왜 내리고 앉아 있어? 여기 화장실이야.
약간 내려야지.
자, 그래서 여기는 좀 밋밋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보완할 수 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
저희가 이게 셋이 약간 백댄서니까 많이 맞춰야 되거든요.
네. 맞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두건도 해드릴게요, 선배님.
네. 두건을 선배님 해드려요.
백댄서가 너무 세련됐는데?
빨간색 어울리실 정열의 빨간색.
주인공이
주인공은 안전에도 없어. 선배님 이거 서보시고. 이게 백댄서 때 더 멋있어야 돼요.
백댄서가 훨씬 지금 화려한데?
주인공이 너무
대박.
진짜 잘 살아 보인다. 진짜 같아요.
은영이 너도 잘 어울려. 어.
어울려.
네.
오, 이렇게 딱 쓰면 멋있겠다.
앤틱스럽고 좋아.
선배님 한번 보세요. 여기 거울 한번 보세요, 선배님.
오, 우리 우와.
아니 양락 오빠가 너무 초라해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게 난 무슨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어.
내가 뭐 주인공이라고 해놓고 지네들이 번쩍번쩍 하는 거 치장하고 아주 난리 났더라고.
어. 백댄서가 화려해야 되거든.
나는 내가 봐도 좀 이상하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사실은 선배님이 이제 주인공이시니까 알아서 진짜 뭔가 되게 멋있게 입고 오실 줄 알았는데 의류수감 옷을 가지고 진짜 상상도 못했고
맞아. 네.
의상만 보면 무대 고치러 오신 분이에요.
그러네.
야!
그러네. 맞아 맞아. 어디 연장 가방 갖고 있어요.
딱 쓰면 멋있겠다.
앤틱스럽고 좋아.
선배님 한번 보세요. 여기 거울 한번 보세요. 와 우리 무슨 그룹 같아.
팽현숙과 아이들. 우리.
전혀 안 보여.
선배님 안 보여.
아이들?
아니 아니요. 저희끼리 그냥 하는 얘기가 그거죠.
아니 엄마.
네, 네.
근데
근데 이 춤을 좀
백이 백 댄서들이 더 화려한 거 아니야? 얘기를 들어봐.
왜?
아니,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를?
선배님은 그냥 이 자체만으로도 엄청 빛이 나고 저희는
맞아, 선배님 자체가 존재만으로도.
아까 또 안 어울린다며.
예.
좀 쭈구리 같.
아니요, 너무 잘 어울리세요 지금.
분위기가 우리가 제가 여기 있을게요.
예.
뭘 맞춘다는 거야?
그 뭐 어떻게 해봐. 뭐 그러면
아, 주인공 뒤로 물려나자.
셋시에 그럼 셋이.
못하는 거 아니야?
셋시에 그럼.
참, 모르고 하시는데 진짜. 셋시에 셋시.
아, 왜, 왜요, 왜요, 왜요?
왜, 왜? 선배님?
뒤가 더 번쩍번쩍대고.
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선배님 뭔가 밋밋하시잖아요.
밋밋해 나만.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선배님 거 제일 많이 준비했어요.
되게 많아, 사실.
저희가
야, 이거 무슨 성당.
이거 성당 천주교를 가.
자, 약간
야,
그래, 뭘 해야지.
약간 교황 패션이죠, 선배님.
대박.
동네 십자가를 다.
귀신 안 붙겠다.
아니, 엄마가 문 딸 때 열쇠 잃어버린다고 여기.
아, 잊어버릴까 봐.
주렁주렁
열쇠 걸어.
맞아.
맞아.
그래, 그래도 해야지.
그래, 아까 우리만 액세서리에서 삐졌어.
내가 주인공인데.
야, 타이거 반지야.
이렇게 블링 블링한
호랑이 반지.
어, 야, 낫다, 훨씬.
걸 많이 하셔야 돼요, 선배님. 약간 선배님 저스틴 비버 같아요.
아니, 좋은데요? 와우.
오우,
예.
오.
스웩.
와, 고등 래퍼 같아.
예, 양락.
sweet하잖아. 저거를 저 각도로 찍어주시면. 어, 좀 낫다.
이렇게
영락.
영락 없네, 영락 없어.
제 영락.
아니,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더라고.
저런 형이 있었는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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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심리적인 안정.
뭐가 심리적으로 안정이 돼.
뭔가 무대에 선 것 같고.
외, 외국인이세요?
신랑.
줄넘기.
출렁, 출렁.
어, 이분도 약간 한국사람 같지 않은데.
오, 아기고, 아기공, 둘리.
아기고.
신내림, 신내림.
이게 진짜 우리끼리 하면 뭔가 프로의식이 없잖아.
네.
그래서 내가 댄스의 신 모셨어.
어?
댄스의 신.
그죠.
댄스의 신
댄스
저희만 있는 게
모셨어.
신?
누가 또 오세요?
아니니까.
댄스의 신이?
그래, 누가 좀
나
누가
가르쳐 주세요.
어?
와야지.
누구시지?
오셔. 그러니까 내가 모셨지. 누구야. 왜냐면 그 정도는 우리가 그분들한테 사사를 받아야 우리가 백댄서를 한다 하고 또 사십 주년이잖아.
야. 아, 그, 예.
아,
누구야, 박남정 아니고?
예?
어?
아유,
오셨다.
선배님보다 위가.
아유.
누구야?
말도 안 돼!
현진영이, 진영.
아유, 대박!
야,
현진영고, 진영고, 현진영고, 진영고.
진영이 벌써 수염이 하얀 게 나와?
응?
어, 애긴데.
아, 이제 아유, 저, 저도 이제 좀 나이가 들었잖아요, 누나.
무슨 나이야, 애기가.
아, 여전하신데.
우리 열네 살에 만났잖아.
아,
<laughs> 우리 진영, 우리, 우리 진영이가 열네 살, 내가 스무 살 때
아, 왜, 왜요? 무슨, 뭐, 무슨 일이 있었어요? 네.
<laughs> 일어났잖아요.
나의 최초의 댄스 선생님.
아이, 좀
진짜요? 저는 제일 제가 잘하는 게 춤이잖아요. 누가 봐도. 그래서 춤을 이렇게 추면 춤에 다 반하더라고요.
한 엄마가 다 싸운 거야. 좀 맛있게 먹어.
와, 이거를.
웬일이야, 선배님. 아유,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와, 대박.
열네 살 때 춤 선생님을 하셨잖아요. 그럼 어떻게 그렇게 연결이 된 거예요?
응.
그게 스파크라는 우리나라
네.
최초.
최초의 비보이 팀에 내가 있었어.
와우.
그래.
맞아.
이, 이기로.
네.
맞아.
이기가 뭐 이준호, 뭐 신철, 뭐 그런 형들.
와.
근데 누나가 이제 그때 학원생으로 딱 왔는데
거기 학원생으로 간 거지.
진짜요?
오.
누나가 나한테 배우겠다고. 내가 난
응.
그랬다고 그러더라.
연습하고 있는데.
늘 그 얘기를.
나 저 친구한테 배우고 싶어요.
응.
그랬어.
그냥 바로 딱 알아봤어요.
그러니까 나 원래 선생이 아니었는데.
원래 거울 보고 막 하는 게.
그러니까 근데 기억, 기억이나? 기억이야?
아, 예, 기억나죠?
그때는 연예인도 아니었는데?
아, 그럼요.
그게 뭐 남자들이 뭐 줄줄 따라다녔다고 그러는데 그게 사실이니?
우먼이잖아요.
그때 팀의 형들이 이제 공연 다니고 막 연습하고 하는데 누나가 오면 다 뒤에서 앉아갖고 이거 다 보고 있어.
네. 네.
안 나가고.
어머나, 어머나. 너무 예뻐서.
와, 대박이다.
진짜 그랬어?
대박.
그건 나 몰라.
근데 진짜
오.
너무 예쁘시니까.
옛날 사진 보면 선배님 너무
내노라 하는 댄서들이 누나랑 어떻게 한번 차 한 잔 마시려고 다 기다리고.
그치, 그치, 그치. 맞아.
근데 누나, 누나는 되게 저기 막 거만했잖아요.
아.
남자들.
거만했어?
어.
말을 안 했지.
갑자기 험담이었네.
말 시키면 딴 데, 딴 데 보고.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아직도 이렇게 거, 건방 떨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남자가 접근하면
그게 아니라 이제
아,
아,
벽을 딱 쳐서.
아, 튕겼다 이거지.
엄청 철벽녀에다가 도도하셨구나.
어.
진짜.
진짜 인형 같은데?
근데 나 결혼해가지고 이렇게 거지같이 살아 내가.
너무 멋스러워.
누나도 좀 이제 좀 자제하세요. 자제하세요.
자주 하래.
옆에서 계속 징징징징 하니까 형이 그러는 거지.
야,
징징징.
맞아요, 선생님.
진짜 어디로 튈지 모르겠다, 형님.
그만큼 미인이시니까.
난 근데 진영이가 이렇게 탑스타가 될 줄 진짜 몰랐어.
어.
그리고 어느 날 티비를 딱 보니까 선글라스 끼고 막 이렇게 뭐 후드티를 입고 해서 나는 너가 그때 진영인지 모르고
맞아, 말끔했어.
음.
야, 저 사람 진짜 노래 잘하고 잘생겼다. 나 팬, 그때부터 팬이 된 거야.
아니, 열네 살 때. 어.
그리고 우리가 자기야.
그리고 어른이 돼. 난 결혼하고
맞아, 그때, 그때
그
몰랐지.
얘기했지.
그때, 그쵸.
한참 후에 대본을 보니까 너가 나오는 거야.
음.
그래서 어머, 내가 팬인데 그날 가가지고 인사하고 꼭 사인을 받아야지.
음.
근데 네가 벽에 딱 기대가지고 안녕하세요, 진영 씨 사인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네가 그랬잖아. 누나, 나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진영 씨를 어떻게
음.
진영이가
와, 이거
알아요?
기억하는구나.
소름 돋는다,
음.
응.
이거.
아, 누나 댄스 학원 나 진영이야.
음.
누나 열네 살 나 스무 살 때 우리 처음 만났잖아. 그때 진영이가 딱 얘기를 해서 어머, 그 진영이가 너였어?
일 호는 사랑을 싣고.
웬일이야.
와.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만남이 시작된 거였어요.
그렇게 잘 됐어, 저렇게.
그렇지, 그렇지.
대박이다.
진짜지, 이거 리얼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약간 두 분의 사귄 얘기 같은데요?
어, 어, 어.
어.
아니, 나도 내가, 아, 미성년자만 아니었으면 내가 진짜 누나한테 프로포즈하고 싶을 정도로
이렇게 해서 만나게 됐어요.
그치, 그만큼.
완전히 짝사랑 조금 했, 했긴 했는데.
짝사랑, 짝사랑했던 거 아니에요?
그 왜냐면 그만큼 미인이시니까.
난 근데 진영이가 이렇게 탑스타가 될 줄 진짜 몰랐어.
어. 다 현진영이었어요, 진짜.
진영, 현진영고, 진영고.
최초였지 뭐 따- 따지고 보면.
어, 최초였죠.
최고야.
예.
네?
현진영과 와와였지.
네.
그 와와가 누구였니?
어.
첫 번째 와와는
바뀌었어?
응.
바뀌었어?
강원래 구준엽.
야, 백댄서가 강원래 구준엽이야?
그 유명한 가수들의 미쳤어.
아니, 형님의
와.
응, 백, 백이야, 백.
백댄서.
뭐, 뭐 이제 나를 도와줬던 댄서.
어, 어.
와. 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기, 이기가
지금 처음이야. 이기가.
네.
현, 이현도가
이현도, 이현도.
듀스, 듀스 이현도.
어, 이현도가 그때 연습생이었어.
두스 이현도.
김성재랑 붙여서 와와 이기가 듀스를 탄생하게
와와 이기가. 그러, 그러면은 저희, 그러면은
현진영이 역사야. 우리한테
역사, 역사.
저희는, 저희는 와와 몇 킨 거예요, 그럼?
잘해야 돼.
저희는 최양락과 왜, 왜.
왜?
왜, 왜?
<laughs> 왜, 왜,
와와,
왜, 왜?
왜, 왜? 왜?
와와 이기지도 못해.
아, 최양락과
최양락.
우, 우.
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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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
야, 그 재수 씨는 잘 있어?
많은데.
살도, 살도 그냥
아, 우리 와이프요?
서훈 씨.
얼굴도 약간
이름이 서훈 씨야.
네네.
그 재수 씨하고 사이 좋아?
괴로워.
저는 뭐 거의 뭐 그냥 학대 수준으로 있어갖고.
사이 좋아.
학대를 해?
왜?
와이프가 너한테?
네.
아이, 거짓말이야.
예.
에이, 그럼 안 되지.
아, 이건 농담이고.
거짓말이야.
학.
너도 최양락하고 똑같다. 말하는 게 기승전은 쟤 빼고 결론만 얘기하잖아. 그게 왜 그러겠어? 그게 아니라 내 남편이 혹시나 안 좋게 될까 또 그리고 또 걱정이 너무 많이 되니까 그리고 또 외로워할까 봐 또 그러니까 잘해주고 싶어서 빠져가지고
음, 음, 음. 음. 그렇지. 맞아.
누가 너? 누가?
이거를
그러니까 나를 학대한다라고 표현하지 말고 내조를 잘한다고 해야지.
애기 학대가 아니라 보호를 해주는 거야.
내조.
스톡홀름 신드롬이래. 스톡홀름 신드롬.
난 이 나라에서 못 살아. 이제 이민 가야 돼.
역사 박물관에 있는 거 아니야?
나 그럼 또 용돈 다 깎아버리는데 큰일
이 부분 아마 예고편으로 나올
너도 용돈 받았어?
났네. 네. 나 겨우 십만 원, 어, 겨우 십만 원 올렸는데 똑같네, 똑같겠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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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인 통장 있어?
없어요.
거봐, 이거 봐. 당신은 행복한 거야.
카드도 없어?
카드는 있는데 와이프 명의로.
와이프 명의.
똑같네, 선배님이랑.
선배님이 더 나오시네요.
당신은 그래도
통장
예.
돈 있잖아.
있으시잖아요.
난 얼마 전에 체크카드 만들었어.
체크카드, 체크카드 있어.
통장도.
아, 그건 저도 있어요. 돈이 없어서 그렇지.
여기도 돈 없어.
돈을 안 넣어줘.
돈을 안 넣어줘?
응.
나도 삼천 원 있어, 나도.
똑같아, 똑같아. 삼천 원.
저는 팔백오십 원.
내가 좀 보자.
잔액 배틀.
내 주변 최신 댄스를 아니? 최신 댄스를 아니?
그치.
아니?
화났어, 화났어.
요즘 유행하는?
춤 얘기는 그냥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시면 그 실례인 거예요.
기분 나빠?
그럼 우리 현진영을 우습게 보지 말란 말이야. 왜 그래
실, 실례했다.
실례.
왜 자꾸 쓸데없는 얘기를 해?
댄스 구단 오케이 인정.
대한민국 무도단.
함부로 대하지 말란 말이야.
누나 적당히 하세요.
아니.
좀 현진영 말을 들어 좀 적당히 하랬잖아 당신이.
내가 형님 제가 그래서 어저께 형님이 제일 여기서 춤이 약하시다고
네.
춤이 좀 약하지.
어 들어서 형님을 어떻게 그 옛날 현숙이 누나처럼 끌어올릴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어저께 연습을 하다가
응.
야.
고관절이 나갔어 어저께.
아니, 뭐 또.
병원에 가서 그 치료를 받다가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야.
어.
네.
어.
관절의 연골들이 너무 어릴 때 다 써서 칠십
어.
칠살.
살까지 쓸 연골을 다 썼대.
아이고 아이고.
와.
그래도 형보다 잘 쳐.
고관절이 나간 상태여도.
어, 나가서 상태여도.
내가 아무리 춤을 못 춰도 그건 기, 기분 나쁘다 야.
이 춤이라는 거는 초반에 기를 죽여놔야 돼.
네. 기를 죽여놔야 돼요?
그렇지. 기를 죽여놓고 가르쳐야 내 말을 잘 듣는단 말이야.
그렇지, 선생님이니까.
아, 지금 형을 죽였잖아요, 기를.
아, 그러네.
어.
아, 맞네.
그렇지, 레전드.
안 그랬으면 계속 형 나한테
개그계의 레전드를
아. 예, 너 뭐게 뭐야, 막.
막 뭐라고 그냥.
아.